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 말씀 시편 백이십육 편 오 절로 육 절까지 말씀입니다. 시편 백이십육 편 오 절에서 육 절까지 말씀. 제가 가진 성경책 구약성경 팔백구십팔 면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시편 백이십육 편 오 절 육 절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눈물을 흘리며 씨를 뿌리는 자는 기쁨으로 거두리로다. 울며 씨를 뿌리러 나아가는 자는 반드시 기쁨으로 그 곡식단을 가지고 돌아오리로다. 아멘. 이천육 년에 방송작가 이미애 씨라고 하는 분이 쓴 사막에 숲이 있다라는 제목의 책이 있습니다. 이 책은 황사의 진원지로 알려진 중국 네이멍구 마오슈 사막에서 무려 이십 년 동안이나 나무를 심어서 마침내 그 거칠고 황량한 사막을 거대한 숲으로 일구어낸 인위전이라고 하는 여인의 이야기를 담고 있습니다. 천구백팔십오 년에 갓 스물의 나이에 인위전은 아버지의 뜻을 따라서 바이원샹이라고 하는 청년의 집에 시집을 갑니다. 하지만 결혼의 기쁨도 잠시 남편과 함께 살 신혼집에 도착했을 때 그녀는 말 그대로 할 말을 잊었습니다. 왜냐하면 그곳은 풀 한 포기 나무 한 그루 찾아볼 수 없는 사막의 한 모퉁이였기 때문입니다. 이런 곳에서 어떻게 살아갈 수 있는가? 이런 곳에서 사람이 살 수 있을까? 새색시 인위전은 망망함 때문에 울고 외로움 때문에 울면서 하루하루를 보낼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렇게 한탄과 체념의 시간을 보내던 어느 날 인위전이 문득 이런 생각을 품게 되었습니다. 그래, 어차피 내가 살 곳이 이곳이라면 차라리 이곳을 사람 살만한 땅, 사람들이 몰려올 수 있는 곳으로 한번 만들어 보자. 그런 결심을 이 이십 대 초반 이 여성이 하게 됩니다. 그날부터 인위전은 어느 누구도 감히 상상할 수 없는 무모한 도전을 시작합니다. 생명의 기운이라곤 느낄 수 없는 그 사막, 그 모래 땅에 나무를 심기 시작합니다. 매일 새벽 세 시에 집을 떠나서 무려 칠십 리의 길을 걸어서 마을 묘목장에서 하루 종일 일한 삯으로 받은 묘목 삼십 그루를 다시 집으로 가져와서 집 근처 모래밭에 심기 시작합니다.
하지만 이글거리는 사막의 열기와 강한 사막의 모래폭풍은 그렇게 소중히 심어놓은 묘목들을 속절없이 말라 죽게 하거나 바람에 날아가게 만들었습니다. 하지만 이니전은 결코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실패가 계속될수록, 노력이 수포로 돌아가면 갈수록 그녀는 오히려 더 열심히 더 많은 묘목들을 가지고 와서 심고 또 심었습니다. 그리고 어린 나무들이 그래도 살게 하기 위해서 그 무거운 물지개를 손수 쥐어서 나무 한 그루 한 그루마다 물을 대기 시작했습니다. 꿈을 쫓아서 나아가는 이 여인에게 엄청난 시련도 너무너무 많이 찾아왔습니다. 나무를 그렇게 심는 동안에 첫 아이를 조산하게 되었고 둘째 아이마저 유산되는 아픔을 겪었습니다. 하지만 그녀는 셋째 아이를 바구니에 담아서 들고 다니면서까지 나무 심는 일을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천구백구십팔 년 당시 다큐멘터리 제작을 위해서 중국을 방문하고 있던 이 이미애 씨가 그렇게 바보짓 같은 그런 짓을 하고 있는 이니전이라고 하는 여인을 만나게 됩니다. 그리고 약 십여 년이 흐른 후에 다시 만난 이니전은 믿을 수 없는 일을 해낸 것을 이 다큐멘터리 작가는 눈으로 보았습니다. 불과 십여 년 전까지만 해도 풀 같은 풀, 나무 같은 나무 한 그루 제대로 살지 않던 그 땅에, 그 집 근처에 그녀의 집 앞에는요, 십 년 세월이 지났을 때에 사천 평이 넘는 옥수수가 자라고 있고 매년 오천 킬로그램의 참마와 천오백 킬로그램의 메밀, 그리고 삼천 킬로그램의 녹두가 수확되는 밭을 일구어낸 것입니다. 그녀는 무모해 보이는 도전을 한 지 이십 년 만에 만 사천 평의 사막을 푸른 옥토로 바꾸었습니다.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그리고 그를 따르는 믿음의 성도들에게 소중하지만은 정말 참 난감한 명령을 하나 남기고 주님은 그들 곁을 떠났습니다. 바로 잃어버린 영혼을 찾아가 복음을 전하고 믿음의 길에서 낙심한 자를 일으켜 세워서 다시금 주님의 곁으로 인도하여 오라, 그 명령을 하셨습니다. 하지만 안타깝게도 우리는, 제자들은 주님의 이 명령을 선뜻 따르지 못하고 주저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왜 그럴까요?
전도의 과정 가운데에 겪지도 모를 그런 실패에 대한 두려움, 또한 당할지도 모르는 마음의 상처 때문에 우리는 늘 그게 가능할까 주저주저합니다. 예수님의 제자들도 사실 별반 다르지 않았습니다. 복음의 씨앗을 뿌리다 보면 참 냉소주의에 빠질 때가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우리 모두가 전도할 때 정말 이순신 장군님처럼 백전백승의 신화를 쓴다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하지만 현실은 정반대입니다. 복음의 씨앗을 뿌리다가 나는 왜 이렇게 실패할까? 전도할 사람도 생각나지 않고 모처럼 용기를 내어서 전도했는데 결실을 맺기보다는 오히려 나에게 더 많은 마음의 상처만을 주는 것일까? 혹 나는 나쁜 땅에만 골라서 복음의 씨앗을 뿌리는 바보는 아닌가? 이런저런 기분이 엄습할 때가 참 많습니다. 그러나 이런 상황, 이런 감정, 이런 고뇌는 사실 결코 우리만 당하는 그런 문제는 아니라는 겁니다. 예수님께서도 제자들도 초대교회의 전도자들도 모두 똑같이 겪었던 일입니다. 가는 마을마다 사람들이 속을 뒤집어 놓았고 때로는 복음을 전했지만은 오히려 그 귀중한 복음을 그들에게 전했지만은 역효과를 낳아서 사람들로부터 미움을 받는 것이 허다했습니다. 심지어 예수님께서는 가장 가까이 지내던 고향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했을 때에 칭찬 듣고 감사하다는 말을 듣기보다는 오히려 조롱과 배척을 받는 경우도 있었습니다. 이런 우리들에게 하나님께서 가르쳐 주시는 말씀이 있습니다. 그것은 씨 뿌리는 바보가 되라고 주님은 명령하십니다. 설교를 시작하면서 살펴본 이 인입전처럼 그렇게 불가능해 보이는 그곳에 믿음의 씨를 뿌리는 바보가 되어라는 겁니다. 여기서 바보는요, 우리가 흔히 말하는 저능아가 아닙니다. 여기서 말하는 이 바보는 자기의 신념과 믿음과 그리고 꿈을 이루기 위해서 끝까지 우직하게 나아가는 사람을 가리킵니다. 비록 오늘 뿌린 씨앗이 다 말라 죽는다 할지라도 언젠가 내가 뿌린 씨앗이 좋은 땅에 골고루 뿌려져 분명한 결실을 맺을 것이라는 사실을 믿으며 묵묵히 오늘 행해야 할 믿음의 묘목들, 복음의 묘목들을 심는 것이 진정한 주님이 원하시는 성도의 모습입니다.
비록 오늘 내가 무릎 꿇고 눈물 흘리며 나의 자존심을 다 내려놓는다 할지라도 내가 포기하지 않고 묵묵히 복음의 씨를 뿌린다면 하나님께서는 나를 반드시 일으켜 세우시고 내가 하나님께 감사할 그날을 분명히 주실 것이라고 하는 믿음을 믿고 나아가는 것이 우리 기독교인의 모습입니다. 믿습니까? 수년 전에 제가 박사과정을 마치고 졸업식에 참석하기 위해서 가족들과 시카고에 간 적이 있습니다. 마침 졸업식이 토요일 늦게 끝나는 관계로 당시 섬기던 교회로 돌아가지 못하고 교회 이야기에서 휴가를 내어서 시카고에서 주일 예배를 드릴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래서 모처럼 시카고에 갔기 때문에 그 유명한 시카고에 있는 윌로 크릭 처치에 가서 예배를 드렸습니다. 여러분들 윌로 크릭 처치 많이 들어보시지 않았습니까? 정말 미국을 대표한다는 대형 교회입니다. 가보니까요, 엄청난 크기의 예배당에 최고의 시설, 최고의 사운드를 자랑하는 그런 예배였습니다. 정말 속된 말로 뉴욕 촌놈이 그런 데 가니까요, 눈과 귀, 마음이 정말 흥분하기에 충분했습니다. 하지만 저는 그날 예배를 드리면서 제 마음에 그 크고 거대한 것을 보고 감동받고 마음이 고동친 것은 아니었습니다. 사실은 예배를 마치고 로비에 나왔을 때 정말 작은 것 하나 보고 너무 감동했습니다. 제가 진짜 감동받은 것은요, 예배당 앞에 설치되어 있는 벤치를 보고 은혜를 받았습니다. 예배당 앞에 벤치가 이리저리 설치되어 있는데 그 벤치 이름이 뭐냐? 이름이 붙어 있는데 바보들의 벤치입니다. <laughs> 바보들의 벤치, 이런 벤치가 왜 교회 앞에 있는가? 그래도 교회에 나오는 사람들 다 바보라고 하면은 싫어할 건데 왜 해필이면 벤치 이름을 바보들의 벤치로 붙여놨을까? 나중에 윌로 크릭에 관한 책을 읽어보니까요, 그 이유가 있더라고요. 왜 바보들의 벤치냐? 주중에 복음의 씨를 뿌렸던 전도자들이 교회에 초대해온 그 전도 대상자들을요, 그 벤치에 앉아서 기다리는 겁니다. 친구도 가족도 직장 동료도 이웃도 나의 기다림의 대상이 될 수 있습니다. 그들에게 어떻게 복음을 전했든지 간에, 그들을 어떻게 초청했든지 간에 그 방법은 다르지만 모두가 주일 예배 전에 그 벤치에 앉아서 복음의 씨앗을 뿌렸던 그 사람들이 교회에 오기만을 한마음 한뜻으로 기다리는 겁니다.
안타깝게도 그 벤치에서 애타게 초청받은 사람, 애타게 교회로 오라고 초청했던 사람들을 기다리는 수많은 사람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실제로 초청한 사람과 만나는 전도자는 의외로 적었습니다. 수많은 사람들이 바람을 맞았고 수많은 사람들이 기다림 속에서 자기 자신의 감정을 아마도 상했을 겁니다. 정말 찰떡같이 약속했는데 말라 삐뚤어진 밥풀처럼 약속은 깨어졌습니다. 사람들을 믿었던 바보들은 쓸쓸하게 제가 갔던 그날도 홀로 그 다음 시간 예배를 드리기 위해서 예배당으로 들어가는 것을 봤습니다. 하지만 주님께서 원하시는 것은요, 바로 이런 바보들을 원하십니다. 하나님은 우리 모두가 복음 앞에서 더 많이 바보, 더 많이 천치가 되기를 원하십니다. 바보처럼 눈물을 흘리며 씨를 뿌리고 천치처럼 울며 묵묵히 반복되는 실패에도 불구하고 또 씨를 뿌리는 그런 사람을 하나님께서는 이 시대에 찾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 교회의 회복과 부흥을 원하십니까? 바보가 되어야 됩니다. 이천십육 년 한 해 우리는 이 좋은 성전으로 이사했습니다. 새롭게 다가오는 이천십칠 년 우리가 무엇을 꿈꿔야 될까요? 우리가 교회의 회복과 교회의 부흥을 꿈꾼다면은 여러분, 저도 여러분도 바보가 됩시다. 우리 교회도 예배당 앞 잔디밭에 앉아서 그곳에 놓인 벤치에서 주중에 복음을 뿌렸던 그 결실들이, 약속한 그 결실들이 우리 교회에 나오도록 전도 대상자를 기다리는 수많은 영적인 바보들이 주일 가득히 채워질 때 우리 좋은이웃교회는 회복될 거고 우리 좋은이웃교회는 부흥할 수 있습니다. 복음의 바보들, 전도의 천치들이 하나둘 늘어날 때에 비로소 우리 교회는 안디옥 교회와 같은 그런 복음의 열정을 가진 교회가 될 수 있습니다. 우리 자신이 그런 바보가 될 때에 비로소 우리는 우리가 그렇게 존경하는 사도 바울이 될 수 있습니다.
사도행전을 읽어보면은요, 우리는 너무 놀라게 됩니다. 그렇게 전도를 잘했다고 생각하는 사도 바울 역시도 성공한 전도보다는 실패한 전도가 많았고, 실패의 아픔을 안아서 한동안 복음 전도자로서의 역할을 못하고 한 곳에 다친 마음을 달래기 위해서 오랫동안 머무를 때도 있었다는 겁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인이전은 이십 년 동안 사막에 나무를 심었습니다. 아무것도 없는, 생명력 없는 불가능한 그곳에 나무를 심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인이전과 같은 그런 절망감은 주지 않았지 않습니까? 우리에게는 스물다섯 명의 동료들이 있고, 우리에게는 나가면은 우리의 초청을 기다리는 영혼들이 있습니다. 바보가 됩시다. 전도자를 위해서 노력하고, 그리고 우리 교회가 주일 예배 드리기 전에 많은 사람들이 주중에 뿌렸던 전도의 열매를 기다리는 정말 바보들의 벤치에 앉은 그런 교회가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부족한 저희들이 주님 앞에 간절히 구합니다. 주님은 우리에게 지상 명령을 주셨지만은 우리는 너무나도 부족하기 때문에 그 명령 따르기에 두려움과 겁이 앞서서 잘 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주님, 주님께서 우리 가운데에 함께하여 주실 것을 믿고 복음의 바보, 복음의 천치가 되기를 원합니다. 주중에 전하고 그들과 약속해서 우리 교회에도 수많은 복음의 바보들의 벤치가 있어서 그들을 기다리는 교회, 애타게 기도하는 교회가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믿사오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